다시 읽는 고사성어 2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록위마라는 그런 고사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오늘 고사성어 지록위마라 했는데 사실 많이 쓰는 그런 것이죠. 그리고 학교 때도 다 배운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한자 한자 따져가면서 스토리가 어떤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지록위마. 비교적 평범한 글자이죠. 지는 손가락지예요. 또는 가리킨다 하는, 가리킨다 하는 지예요. 록은 사슴록입니다. 이 부수자죠. 위는 뭐 한다예요. 무엇을 한다. 또 이러다, 말을 한다. 일을 몸을 움직여 뭘 행동하는 것도 한다. 그리고 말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는 말마자죠. 이것도 자체로서 부수자입니다. 그러면 지록, 사슴을 손가락으로 가리킨다는 뜻이죠. 그리고 위마는 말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슴을 가리켜서 사슴이라 해야 되는데 사슴을 보고 아, 저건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네, 스토리는 좀 뒤에 보고 글자부터 먼저 잠깐 살펴볼까요? 이것은 손가락지라고 했습니다. 가리킨다. 그래서 이것 자체가 손가락을 가리키는 뜻이죠. 손을 가리키는 글자입니다. 손. 그렇죠? 그리고 제방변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발음과 관련된 지, 맛있다라는 뜻의 지예요. 맛이 있다. 무엇이 왜 맛이 있느냐. 여기에서 이 비수비라는 것은 숟가락을 얘기합니다. 비수비에 대해서 사람이 넘어진 모양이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이 숟가락의 모양이다. 이렇게 해서 뜻이 통하는 그런 글자들이 있습니다. 숟가락이다. 숟가락으로 아래에 입입니다. 입에. 입이죠. 입에 무엇을 넣습니다. 밥을 먹는다. 그런 뜻이겠죠. 먹으면 맛이 있죠. 그래서 이 맛있는 밥을, 아, 이것이 맛있다라고 손으로 가리킨다. 그런 뜻이에요. 맛있는 것을 가리킨다. 네, 이 글자가 상당히 중요한 글자입니다. 지자입니다. 뒤에 다시 나오겠습니다. 자, 록은 이제 사슴록인데 이 글자는 사슴의 모양을 이렇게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에 사슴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사슴 뿔이 있습니다. 뿔이 난 것은 수사슴이고 뿔이 없는 건 아마 암사슴의 모양인데요. 이 사슴의 모양입니다. 윗부분은 뿔이 되고 아랫부분은 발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상당히 좀 복잡한 것처럼 보입니다. 네, 실제로 좀 복잡합니다만 이것이 사슴의 모양을 그린 글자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위는 무엇이냐? 한다 그랬습니다. 가장 쉽게 얘기하면 뭐 행동을 한다 또는 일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글자를 뜯어보면 위에는 손톱조가 들어가요. 그리고 아래에는 모양이 좀 변했습니다만 코끼리 상이다. 이렇게 되면 코끼리를 일을 시킨다는 그런 뜻이에요. 코끼리가 일을 하는데 코끼리 가만 놔두면 일을 하지 않겠죠? 사람이 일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일을 시키느냐? 제가 예전에 텔레비 같은 데도 봤습니다만 코끼리가 많은 나라에 가면 일을 시킬 때 사람이 위에서 이렇게 코끼리를 조종하는 모양이에요. 조종할 때 물론 손을 쓰겠죠. 코끼리 위에서 코끼리를 조종해서 코끼리한테 무거운 걸 들게 한다든지 일을 시킨다는 것이죠. 그것을 나타낸 글자가 바로 이 위자예요. 자, 아랫부분이 모양이 조금 복잡한 것처럼 보입니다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글자가 좀 비뚤어졌습니다만 한다 그런 뜻이에요. 말마자는 우리가 이렇게 아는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지록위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가르쳐 볼까요? 보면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한다. 이 글자 그대로의 뜻입니다. 그렇죠? 사슴을 가리키고 저것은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사슴을 말이라고 우기는 것이죠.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택도 없는 말이므로 이걸 우겨야 됩니다. 그리고 한 단계 좀 더 나아가면 윗사람을 농락하여 권세를 마음대로 휘두르는 것을 이루는 말이다. 우깁니다. 그리고 윗사람을 농락합니다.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어쩐데 그것이 이제 지금 이 세 번째 뜻으로도 쓸 수 있지만은 네 번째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죠. 모순된 것을 우겨서 다른 사람을 속이려는 것. 그렇죠? 모순됐지 않습니까? 사슴을 말이라고 하므로. 그래서 이것을 우긴다. 우겨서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것이 지록위마다. 이렇게 되겠죠? 스토리가 물론 있습니다. 자, 스토리를 보면 어디에서 나오느냐? 출전은 사기에 나옵니다. 사마천의 사기 보면 진시황본기, 진나라의 진시황이 있죠. 진시황제의 본기에 나오는 것이다. 자, 스토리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진나라 시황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진시황. 진시황은 그 전까지는 사실은 왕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을 다스리는 주나라 천자시대 왕이라고 했는데 진나라가 세우고 천하를 통일하게 됩니다. 춘추 전국시대를 지나고 전국시대에 진나라의 시황제가 이렇게 통일하면서 나는 이제 왕이 아니다. 황이라고 한다. 황이고 제로 한다. 왕이라 하지 않고 제로 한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황제다 해서 시황제 하죠. 진나라의 시황제에서 진시황입니다. 자, 진시황이 이렇게 천하를 통일했습니다. 천하를 통일하고 이제 오래 살기 위해서 사실은 불로초까지 이렇게 구하기 위해서 여러 곳으로 사람들을 보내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비교적 짧은 일생을 마치게 되는데 시황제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시황제는 물론 아들, 딸이 많이 있었겠죠. 태자가 부소라는 사람이에요. 둘째 아들이 호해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 유명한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얘기하는 환관이 있었는데 조고라는 사람 환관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 시대 유명한 성상, 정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사는 아주 법을 중시해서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시황제가 덜커덕 죽어버렸습니다. 죽으면서 큰아들 부소에게 왕위를 물려주라 했는데 조고와 이사가 둘이 짭니다. 이 사람에게 주지 말고 둘째 아들한테 주자 이렇게 됐어요. 왜냐? 부소는 사실은 평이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고 호해는 좀 어리석은 사람인데 자기네들이 정권을 쥐락펴락하기 위해서는 둘째한테 가는 게 좋겠다 해서 객지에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유언장을 위조를 해서 태자한테 자결을 하게 합니다. 스스로 죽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죽고 호해를 왕으로 이렇게 세워서 이제 정말 자기네 둘이 잘 해먹고 있습니다. 해먹고 있는데 이 조고라는 사람이 보니까 이사가 승상인데 이 사람이 눈에 가시야. 그래서 이 사람도 결국은 없애게 됩니다. 죽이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조고의 천하가 됐습니다. 환관의 천하가 됐어요. 환관이 이제 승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보니까 이제 주위에 여러 또 다른 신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조고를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조고가 뭔가 수작을 꾸며서 부소 황태자를 죽였지 않느냐. 그래서 누가 나를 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조고가 항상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때 호해는 사실은 동물들을 상당히 좋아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슴을 한 마리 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호해가 이제 황제가 조고한테 묻습니다. 승상, 이거 무슨 이렇게 좋은 사슴을 가지고 왔습니까? 하니까 황제 폐하, 이것은 사슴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조정의 신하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호해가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죠? 이것이 어떻게 말이요? 이게 사슴이지 않습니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고가 주위에 있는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자, 이것이 말이요 사슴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눈치를 다 챕니다. 아, 이 사람이 지금 아주 거의 이 나라의 거의 실권자, 호해는 거의 허수아비 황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 저것은 사슴이 아니고 말이 맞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답을 말을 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닙니다. 저것은 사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거는 누가 저것을 사슴이라고 얘기를 했는가 이렇게 잘 보고 나서 나중에 그 사람들을 다 제거를 하고 자신의 천하로 만들게 됩니다. 결국은 이때 사방 주위에서 진나라를 대해서 반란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국에서 많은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 유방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항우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나라가 이제 망하게 되는데 호외를 또 이렇게 조고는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황제를 이렇게 죽입니다. 황제를 죽이고 첫째 황태자의 아들 자영이라는 사람을 다시 세 번째 제3대 황제로 세웁니다. 그런데 셋째 황제가 되자마자 이 조고를 죽이게 됩니다. 자영이. 결국 아주 삼족을 멸하게 됩니다. 멸하고 근 한 달 좀 지난 상황에서 자영이 3대 황제가 유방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나라는 멸망이 됩니다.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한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지록위마입니다. 아주 희대의 간신이라 할 수 있는 환관 조고로 인해서 생긴 말인데 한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스토리를 가지는 그것이 지록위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를 한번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맛있다는 뜻의 지입니다. 숟가락으로 입에 밥을 넣어 먹는 모양이다. 그래서 맛이 있다. 여기에 손을 뜻하는 손수 제방변을 하면 손가락지가 되는데 손가락으로 맛있는 것을 가리킨다. 아, 저게 맛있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시한다 또는 굴지, 우리가 굴지라는 말을 씁니다. 굴지의 기업이다 하면 손으로 꼽는다는 얘기예요. 굴이라는 것은 굽힌다는 뜻이죠. 손으로 꼽을 만한 아주 대단한 회사, 굴지의 회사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육다를 쓰면 기름지입니다. 기름기가 있다 할 때 지방, 지방질 할 때 지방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유지다, 유지, 그렇죠? 그리고 나무에서 나온 기름 수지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기름지입니다. 여기에 말씀언을 붙이면 이를 예입니다. 말을 한다는 뜻이에요. 참예한다는 것은 어디 신에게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것을 얘기하고, 또는 조예가 깊다 할 때도 이 예자를 씁니다. 어디에 도달한다는 뜻이에요. 말한다는 뜻이 아니고 어디에 도달한다. 자, 그리고 여기에 상자입니다. 이렇게 오히려 상자를 쓰면 아래에는 이렇게 맛있을 지가 있죠. 맛볼 상이 됩니다. 맛을 본다는 것이에요. 발음은 상자에서 왔어요. 우리가 음식물 보면 상미기간이라고 있죠. 맛을 보는 그 기간을 안심하고 맛을 볼 수 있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기간을 상미기간이라 한다. 이때 쓰는 글자죠. 자, 여기에 사슴록이 있습니다. 사슴록과 관련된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말이 있습니다. 녹피의 가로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가죽 피자인데 이 경우에는 비로 읽습니다. 그렇죠? 녹비의 가로왈.
녹비 가로왈이라는 것은 사슴 가죽에 가로왈자를 적었습니다. 자, 사슴 가죽은 부드러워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늘어나고 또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녹비의 가로왈자를 써놓아 봐야 변한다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서 어떤 데는 가로왈자가 됐다가 이렇게 아래 위로 당기면 날일자가 됐다가 그것을 녹비의 가로왈이라 한다. 이때 쓰는 사슴록입니다. 이 사슴록은 경상도 할 때 쓰는 경사경자의 윗부분을 이루는 그런 글자예요. 경사가 났다. 아주 축하할 만한 일이 생겼다면 이 사슴 가죽을 들고 간다는 것이죠. 축하하기 위해서. 네, 그런 의미의 이 경사경자 씁니다. 또 여기에 사슴 록 아래에 흑토를 넣습니다. 흑토를 넣으면 티끌진입니다. 먼지를 얘기합니다. 사슴들이 많이 이렇게 뛰어가면 흙에서 먼지가 일어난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진토는 티끌, 먼지를 얘기합니다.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그런 그 정봉주 단심가에 나오죠. 그때 진토. 몽진, 몽은 뒤덮어 쓴다는 얘기예요. 뭔가 확 뒤덮어 쓰는 거. 몽진, 먼지를 뒤덮어 쓴다. 임금이 피난을 가는 것을 몽진한다 합니다. 임진왜란 때 선조가 몽진을 했죠. 임금님이 먼지를 뒤덮어 쓴다. 그런 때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곱다 할 때 고울려, 우리가 고려, 고구려 또는 여수 앞바다 또는 화려하다 할 때 쓰는 것이 여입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죠. 그렇지만 이것은 위에 이렇게 이런 모양만 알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사슴 녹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사슴의 뿔을 강조해서 사슴의 아름다운 뿔을 나타냈다. 그래서 곱다. 그런 뜻이 되겠죠. 네. 자, 하위자 관련된 낱말도 있습니다. 하위자는 행위를 한다. 그렇죠? 당위다. 당위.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을 당위라고 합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될, 당연히 해야 될 걸 당위적이다. 당위성이 있다 할 때. 자귀라는 것은 일부러 하는 것이에요. 일부러 꾸며서 하는 것을 자귀적이다. 네. 그리고 하위에 사람 인자를 붙이면 거짓이라는 뜻이 되겠죠. 거짓입니다. 아, 왜 거짓이 되지? 사람이 하는 것은 좀 사기성이 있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그렇게 외우시는 게 좋겠죠. 저는 예전에 그렇게 외웠습니다. 사람 하는 일이 거짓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위선이다. 가짜선이죠. 꾸민 선이다. 가짜선. 진위를 가리자. 참진과 거짓위, 참인지 거짓인지 가리는 걸 진위라 그러죠. 위정, 가짜 어떤 증거, 거짓 증거를 위정이라고 하죠. 자, 오늘 지록위마를 살펴봤습니다. 네, 가리킬지, 사슴로, 하위, 말마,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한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렇지만 지금 세상에도 이것은 벌써 지금으로 치면 2200년 전에 있었던 스토리로 만들어진 말인데 지금 현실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네. 그리고 녹비에 가로와 이런 말도 있다. 이렇게 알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